사건을 종결하자 하셨습니까? 더 이상의 국문은 의미가 없소이다. 무고죄와 부당한 집단 행동을 한 죄로 처벌할 것이니 국청을 파하도록 해주시오. 그러십시다. 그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. 네, 이번에 겪은 치욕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오. 내가 정치에 서툰 것을 다행으로 여기시오. 조정이 아니라 전쟁터였다면 대감은 내 손에 목이 떨어졌을 것이외다. 이 사람이 전쟁에 서툰 것을 다행으로 여기세요. 내 휘하에 대감 같은 장수가 한 사람만 있었다면 대감께서도 사대부들과 똑같은 신세가 되셨을 것입니다. 국방을 염려하여 대감을 치지 않은 것입니다. 허니 더 이상은 이 사람의 인내심을 건드리지 마세요. 내가 경고하지 않았습니까? 대감께서는 이 사람을 이길 수가 없다고. 아, 애초에 당신을 하옥하여 엄히 다스렸어야 했소. 후회 막급이외다. 다 지난 일입니다. 어서 전하의 명대로 이첨을 추포하세요. 그럴 수 없소이다. 설마 대감께서 어명에 맞서시려는 것입니까? 어명을 거역하는 충신은 없다고 하셨던 대감께서 말이요. 혹 그새 사대부들에게 마음이 기울기라도 하신 겁니까? 난 누구의 편도 아니오. 대감이 내게 패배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. 정치는 세력이거든요. <laughs> 세력 따위 관심도 필요도 없소이다. 난 내 길을 갈 뿐이오. 해서 지난 며칠간 그 길이 보였습니까? 사대부들에게 치이고 권문세가에게 밟히고 전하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. 길을 걸은 게 아니라 길을 잃고 헤맨 것이지요. 앞으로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. 정치라는 전쟁터에서 홀로 거닐 꽃길 같은 건 없으니까 말입니다. 어명에 따르세요. 허면 대감께서는 털끝 하나 다치지 않을 것입니다.